와우. 우리 그때 여기서 필름 그거 샀잖아. 일회용 카메라.
아직도 팔 수 있을까? 소설이야.
이렇게 카메라가 있는데, 오, 저번보다 많아졌어. 이거 되게 캠코더 같다.
오, 디스크 이렇게 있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고등학생 때까지 있었어, 이거. 디스크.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디스크.
음.
옛날에 시험 볼 때 시험 본 거 여기다가 저장해서 선생님한테 주고 막 그랬어. 진짜 이걸로 녹음도 하고 그랬어.
음.
너 손가락으로 돌렸어? 연필 꽂아가지고 돌리면 돼. 막 이렇게 돌리면.
이 앞. This is nice. Just three, yeah. Thank you.
귀엽다, 그치? 쪼로로.